이교도들의 검은 음료, 한 번 마시면 잠은 안 오지만 그 향의 유혹에 빠져 계속 마시게 되는 악마의 음료수, 커피. 천구십오 년부터 시작된 팔 차에 걸친 십자군은 중세 유럽 사회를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봉건제를 지탱하던 기사들은 전쟁 나가서 죄다 죽어버리고, 베드로 사도의 후예라는 분은 성지 회복 하나 못하고 있으니 교황권 추락도 이어졌지요. 무엇보다도 전쟁을 통해 지중해 교역이 이루어지면서 대거 동서양 문물이 교류됩니다. 바로 이때 커피가 유럽에 소개되면서 우리에게 익숙한 커피들이 역사의 전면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본래 커피에 대한 정확한 역사적 기록은 남아있지 않으나 많은 전문가들은 에티오피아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육 세기경 에티오피아 양치기 칼디가 자신이 기르는 염소들이 흥분하여 뛰노는 것을 발견합니다. 칼디는 염소들이 전에 보지 못한 붉은 열매를 먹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칼디는 붉은 열매를 집으로 가져가 물에 끓여 마셔보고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꼈지요. 그리고 이슬람 사원의 이맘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잠을 쫓는 효과로 각광받게 됩니다. 그리고 커피는 예루살렘 성지를 탈환하러 온 십자군들에 의해 전파됩니다. 하지만 유럽 사람들은 커피를 이교도들이 먹는 향기로운 유혹이라고 여겼기에 커피에 쉽게 손을 대지 못합니다. 그때 바로 이분이 등장합니다. 바로 클레멘스 팔 세 교황입니다. 당시 동방에서 온 커피를 먹지 못하게 해달라고 로마의 몇몇 사제들이 교황에게 청원을 넣었습니다. 그러자 클레멘스 팔 세는 도대체 커피가 뭐길래 이렇게 난리인가 싶어 한번 가져와 보라고 해서 커피를 마십니다. 맛있는데? 하지만 커피는 악마의 음료라고 여겨졌기에 교황은 어떻게 하면 이 음료를 허용할지 고민합니다. 그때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오르지요. 참으로 감미로운 음료이다. 커피에 세례를 베풀고 악마를 바보로 만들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음료로 만들자. 물론 전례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사람이 아닌 커피에게 세례는 줄 수 없기에 이 이야기는 교회사적으로 커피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생긴 재미있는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유럽 사람들은 교황님의 이 선언 이후 기다렸다는 듯이 커피를 실컷 마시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유럽 곳곳에 커피하우스가 생기게 되었고 우리가 아는 유명한 커피 본고장들이 나타납니다. 클레멘스 팔 세에 의해 전 유럽으로 확산된 커피. 덕분에 오늘날 전 세계 사람들은 이십오억 잔의 커피를 마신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도 세계 칠 위 수준으로 커피를 소비합니다.
일 인당 커피 소비량을 살펴보면 한국은 일 년 동안 한 사람이 마신 커피가 삼백오십삼 잔인데 이는 전세계 소비량의 백삼십이 잔을 훨씬 웃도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우리 일상에 깊숙이 들어온 커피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끝난 줄 알았죠? 여담으로 카푸치노라는 커피는 그 이름의 의미가 가톨릭 카푸친 수도자라는 의미입니다. 커피 위에 올리는 우유 거품이 수사님들의 모자와 같다는 설과 커피 색이 수도복 색과 비슷해서 유래되었다고 하지요. 지금도 카푸치노를 제대로 만드는 카페에서는 수도복을 걸어놓고 카푸치노 색을 수도복 색에 맞추어 커피 양과 우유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